보통 미국 집은 또 카페트잖아요. 카페트. 밖에 신발에 묻어있던 그런 먼지를 그대로 들고 와가지고 그 카펫에 다 묻히는 거잖아요.
그 한국인들 입장에서는 그걸 뜨거운 물에 팍팍 삶아야 <laughs> 그게 안심이 되는데.
그래서 미국 사람들하고 한국 사람들 사이에 어떤 그런 위생관념에 대한 차이가 좀 있지 않았나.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의 세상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여기는 세상연구소의 세상 보고서입니다. 저는 아나운서 이하영이고요. 오늘은 미국 전문가 김상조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상조라고 합니다.
교수님, 오늘은 한국인들이 궁금해할 미국 문화를 설명해 주신다고요?
되게 당황스러웠던 미국 문화. 그 대표적인 게 미국 사람들이 집에서 신발을 신고 다니더라. 처음에 그게 좀 되게 적응하기 힘들더라고요. 그 대학원생 아파트였는데 미국 룸메이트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밖에 신발을 신고 돌아다니다가 이제 들어와서 대학원생 아파트 들어오면은 또 신발을 계속 신고 있어요. 잘 때까지 침실 가는 데까지 신발을 신고 가더라고요. 화장실도 신발 신고 가고 어디를 다 신발 신고 잘 때까지 이제 신발을 신고 계속 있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조금 문화적인 충격이었고 좀 불편했어요.
불편하죠, 한국 입장에서.
그리고 또 미국 대학교를 가면은 미국 학생들이 그냥 다리를 그냥 신발 신고 책상 위로 이거 다 걸쳐놓고 앉아서 쉬고 있는 친구들도 많이 있고, 땅바닥에 이제 엎어져 복도에서 자고 있는 미국 친구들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화가 좀 되게 신기했는데 그 이야기를 조금 하고 싶어가지고.
네. 오, 유럽인들도 신발 신고 다 생활을 하잖아요. 그래서 아, 좀 불편할 텐데.
그래서 제가 궁금했던 거, 유럽은 어때요?
그래서 저는 신발 신고 친구들이 실내에서 계속 돌아다니고 이런 게 전 너무 불편해서 나는 차마 운동화를 신고는 집에 못 있겠다 해서 저는 슬리퍼를 신었거든요. 안에 들어가면. 근데 슬리퍼를 신는 친구들은 있는데 그래도 무조건 신발은 다 신어요.
보통 미국 집은 또 카페트잖아요. 카페트. 밖에 신발에 묻어있던 그런 먼지를 그대로 들고 와가지고 그 카펫에 다 묻히는 거잖아요. 그게 너무 좀 불편했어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그 카펫 청소를 어떻게 하냐면 그냥 청소기로 이렇게 쭉쭉 하면 그게 청소 다 한 줄 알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다 깨끗하게 됐을까? 항상 그런 의문이 있었거든요.
그 한국인들 입장에서는 그걸 뜨거운 물에 팍팍 삶아야 <laughs> 그게 안심이 되는데.
그래서 미국 사람들하고 한국 사람들 사이에 어떤 그런 위생관념에 대한 차이가 좀 있지 않았나.
그럼 미국에서는 왜 신발을 신고 생활을 하게 된 거예요, 교수님?
자, 미국은 온돌 시스템이 아니고 카펫 시스템이라고 했죠. 뭔가 온돌 같은 것이 따뜻한 편안한 그런 느낌을 경험해보지 못하고 살았겠죠. 자기들도 의식하지 않고 있었던 그런 모습들인데 다른 어떤 동양 사람들이나 한국 사람들이나 이 사람들이 뭐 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을 이 사람들은 이거 이렇게 지키고 살았구나 라는 거를 좀 배우면서 자기들도 아, 이거는 조금 변화를 줘야 되겠구나.
미국인들이 지금까지는 몰랐을 뿐이지 점점 아까 얘기해 주신 사우나도 그렇고 온돌도 그렇고 그 따뜻함이 빠지면 조금씩 미국인들도 변화를 하지 않을까. 지금 요즘 세대들도 좀 변화하고 있는 것 같고요.
요즘 K 드라마 같은 것들도 이제 많이 인기가 있잖아요.
네.
한국 사람들은 항상 신발을 벗고 깨끗하게 유지를 해 나가잖아요. 그게 뭔가 다르면서도 스스로 좀 뭔가 변화를 줄 때 한번 배워볼 수 있는 그런 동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볼 수 있겠죠.
네, 앞으로 한번 어떻게 또 변화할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한국 집이랑 미국 집이랑 겉모습도 많이 다르긴 한데 문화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마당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마당은 어디 있죠? 집을 기준으로.
앞마당 있지 않아요?
앞마당 있잖아요. 앞마당. 자, 미국은 뒷마당을 활용하는 형태다. 그 backyard라고 하는데 backyard에서 개인적인 어떤 삶을 뭐 추구한다거나 가족들끼리 액티비티를 한다거나 아주 프라이빗한 공간으로서 뒷마당을 활용을 한다. 근데 우리나라는 앞마당을 공동체의 어떤 개념으로서 손님 맞이할 때, 잔치할 때 막 상다리 부러지게 막 이렇게 하는 그런 만남의 장소, 그런 차이점을 봤어요.
네. 진짜 앞마당은 되게 좁고 앞마당은 좁고 근데 우리는 이제 저는 뒷마당을 못 봤으니까 영상이나 이런 거에 들어가면 그 뒷마당이 넓게 있는 거잖아요.
좁아요, 좁아. 그렇죠. 자, 그래서 미국의 앞마당은 또 잔디가 있죠, 잔디.
네.
관리를 제대로 안 하면 신고당해서 벌금 내야 돼요. 그럼 옆집에서 신고해요. 우리 그 neighborhood, 동네의 경관을 해쳤다고. 그 잔디 관리를 잘해야 되는 그런 스트레스도 많아요. 그 공동체로서의 앞마당 잔디 관리는 이 정도로만 해주면 되고 내 개인적인 프라이빗한 삶은 뒷마당에 산다. 그리고 또 미국 사람들이 활용을 자주 하는 공간이 basement.
베이스, 아.
지하에서 이제 술도 먹고 거기 이제 엔터테인먼트 TV 설치해놓고서 스포츠 경기도 보고 그래서 모든 게 되게 프라이빗하게.
네.
근데 우리도 이제 그렇게 많이 변했잖아요. 이제 아파트로 변해가지고.
그쵸. 요즘에는 대한민국 이제 아파트도 생기고 개인주의 문화가 많이 생기긴 했는데 옛날에는 얘기해 주신 것처럼 앞마당에서 다 같이 모여서 잔치도 열고.
내 시골집 가면 할아버지께서 손님들 불러가지고 뭐 잔치하고 막 했잖아요.
맞아요. 근데 요즘에도 시골 내려가서 집 보면 이렇게 안 보이는 대문도 아니에요. 그냥 안에 다 들여다볼 수 있는 대문들도 많고.
제가 어렸을 때는 시골집에 그 대문도 없었어요.
<laughs> 맞아요. 옛날엔 대문도 없었죠. 그 정도로 이렇게 공동체 문화.
그래서 이웃 사촌처럼 이렇게 살았죠, 이웃들하고.
다 같이 모여서 잔치도 하고 교류도 하면서 이제 정의 문화가 한국은 많이 생긴 것 같고, 반면 미국은 얘기해 주신 것처럼 뭐 드럼을 친다거나 영화를 본다거나 개인적인 일과를 즐기는
자, 그런 것들은 또 이웃들한테 피해주면 안 되니까 지하에서 주로 많이 그런 걸 하더라고요.
개인적인 문화가 생기고.
네.
교수님, 그러면 이제 한국인들이 또 궁금해할, 신기해할 미국 문화 뭐가 있을까요?
지난 학기에 미국 문화 강의를 하면서 학생들한테 설문을 한 게 있었어요. 팁을 내지 않고 나가면 어떻게 되나요?
아, 오, 궁금하다. 궁금해요. 팁 비용이 되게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식당에서 팁을 안 주면 어떻게 되나요? 라는 게 질문이었습니다.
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점심은 제가 있을 때까지 기준으로, 12년까지 있었던 기준으로 봤을 때 10%에서 15%, 저녁은 15에서 20% 정도를 내야 됐어요.
어떻게 되나요? <laughs>
그런데 이게 팬데믹 이후에 뭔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지금은 이게 5%씩 증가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 우리가 저녁을 맛있게 먹었다 이러면 거의 한 20에서 30% 정도까지 판매세가 따로 별도로 붙습니다. 그게 10% 정도 돼요. 그러면 10만 원어치 먹었으면 나올 때는 14만 원을 계산하고 나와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겠죠.
10만 원 먹으면 4만 원을 세금으로 내는 거잖아요. 팁 플러스 세금.
뭐 1만 원 세금, 3만 원은 팁으로 내야 되는데 이게 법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회적인 어떤 뭐 합의 정도 돼요.
약속 이런 거.
약속 합의 정도 돼가지고 난 그냥 안 내고 갈 거야. 가도 돼요.
저 미국은 총기 소유가 자유로운 나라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화가 나면 뭐야 너 이게 될 수도 있고, 아니 그럴 가능성이 없다고 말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모두가 다 팁을 주니까 그게 당연시 될 수 있죠.
안 내고 갈 수도 있어요. 바이 하고 그냥 도망가세요. 그러면 최대한 빨리 뭐 줄행랑을 치면 되겠죠. 팁을 안 주고 가면 있잖아요. 그 서버 입장에서 생계의 위협을 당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국에서 1966년에 팁 크레디트 제도라는 법이 제정이 돼요. 연방정부에서 제정이 되는데 이게 무슨 제도냐면 미국도 이제 최저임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서비스 업종에 한해서 최저임금이 적용이 되지 않아도 된다. 고용주는 서비스 업종에 한해서 최저임금이 10,000원이다. 이러면 30%에서 40%만 지불해주면 되고 나머지는 팁으로 충당하게 할 수 있다. 그러면 최저임금이 10,000원이면 식당 사장은 4,000원 정도만 내면 돼요. 그럼 나머지 충족되지 못한 6,000원의 최저임금분은 서버가 팁을 통해서 충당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팁을 안 내고 나가시죠?
팁이 진짜 필요하네요, 그럼.
그럼 이 사람 입장에서는 수입이 없어지는 거예요. 수입이. 그래서 생계에 위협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
근데 제가 그 영상을 하나 봤는데 맥도날드인가? 모든 배달 음식을 시켰는데 거기에 이제 팁을 선택하는 걸로 되나 봐요. 어플에서 팁을 주겠다, 뭐 배달 기사한테 팁을 안 주겠다, 뭐 이렇게 선택이 있는데 보통 이제 다 주잖아요. 근데 그 시킨 사람이 안 줬나 봐요. 배달한 사람이 던지고 간 거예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고 저는 좀 충격이었는데 미국에서는 그럴 수도 있다, 이런 반응이 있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있을 때도 피자를 포장 주문을 했었거든요. 온라인으로. 계산할 때 팁 얼마 내시겠습니까? 내가 포장 가는데 서비스 받는 것도 아닌데 난 그냥 팁 안 내겠음. Decline 안 내고 그 팁 라인에 빵을 0을 적고 픽업하러 갔죠. 갔더니 나중에 그 피자를 픽업해서 웃으면서 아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픽업 해가지고 집에 왔죠.
무서워.
피자를 누더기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덕지 덕지. 원래 보통은 피자 이렇게 썰이잖아요. 포장인데. 근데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팁 주는 게 일반적인 건데 또 이 고객은 또 안 냈네? 너 복수 당해봐. 자, 보기 좋게 복수 당한 거죠. 이 학생의 질문에 대한 답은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다. 팁을 안 주고 나가면 서버 입장에서는 수입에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주고 나오는 게 좋다. 팁을 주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강조하는 건데 단체로 식당을 가죠, 미국에서. 그래서 5인에서 6명 이상 나중에 계산서에 뭐라고 나오냐면 gratuity라고 나와요. 또는 service charge included라고 나와요. 이미 포함되어 있는 계산서입니다 하면은 팁을 안 줘도 돼요. 왜냐면 이 gratuity나 service charge가 이미 팁이기 때문에 팁으로 다 포함돼서 내지 않으셔도 됩니다라는 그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Service charge included가 돼 있으면 이미 자기들이 미리 팁을 포함시켜 놨죠.
<laughs> 네.
그런데 그 밑에 또 뭐가 있냐면 팁은 얼마 내시겠습니까? 라는 란이 또 따로 있어요. 그럼 내지 마세요.
그럼 그거는 이제 식당에서 임의로 포함을 시킨 거네요?
임의로 시킨 거죠.
아,
그래서 그거는 꼭 조심하시라. 저도 한번 몰라서 한 두 번 정도 실수를 했었거든요. 그럼 우리는 더블로 더블로 팁을 내고 온 결과가 돼버린 거죠.
저는 그렇게 이해했어요. 처음에 얘기하시길래 아, 좀 5명, 6명 많이 오면 우리 음식 많이 팔았으니까 팁 제외해줄게 이런 의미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팁이 포함이 된 거네요. 그러니까 이게 사고 방식이 전혀 다르네요.
그래서 자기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대여섯 명 이상의 고객 뭐 와서 이거 접시 갖다 주고 치워주고 음식 갖다 주고 하면 힘들었으니까 아, 이미 포함시켰어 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 꼭 잊지 마시라. 그런데 요즘에 또 그 포스기 시스템, 계산하는 시스템 이게 바뀌어가지고 나중에는 뭐 팁은 얼마 내시겠습니까?
아, 그쵸.
10% 내시겠습니까? 서제션 이래가지고 제한 이래서 20, 30, 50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대요. 이제 보다 더 많은 미국인들이 거기에 대한 반감을 가지기 시작한대요. 이제 내라고 강요한 듯이 이렇게 느껴진대요. 안 그래도 인플레이션 때문에 밥값도 비싸졌는데 내 아들 그 팁 액수도 그만큼 높아진 거잖아요. 근데 이제 강요까지 하는 것 같아? 팁에 대한 반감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생겨나기 시작했다. 그래서 그런 분위기 때문에 어떤 업체들이나 레스토랑들에서는 아, 우리 가게에서는 팁을 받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식당들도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필하는 거죠.
근데 그런 움직임이 생긴 거면 미국에서도 팁 문화를 없애자 이런 목소리는 없나요?
근데 이제 팁 문화를 없애고자 하면은 제도까지 바꿔야 되는 거예요. 최저임금법까지 바꿔야 되고.
손볼 게 많아지는.
우리 입장에서는 아니 식당 서버라도 최저임금 적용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시간당 10,000원 받는 게. 자, 미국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팁을 생각해서 만든 거예요, 최저임금도?
그러니까 이 최저임금이 1966년도 그 법이 최저임금이 적용되는 어떤 산업 분야에서 서비스업은 예외다라고 규정을 했어요. 친했던 그 중국집 사장님이 있었는데 미국에서 종업원들한테 시간당 얼마 지불합니까? 그러니까 자기 2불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2불.
2불이요? 너무 좋은데?
그래서 깜짝 놀랐죠. 그래서 무슨 그 노동력 착취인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거 아니야.
2불 <laughs> 너무 좋은데?
법이 그래요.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사장 입장에서는 그게 더 종업원한테 더 좋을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뭐 최저임금으로 10분만 주면 자기 마음도 편한데 그냥 무조건 그 이상 팁 벌 수 있으면 그렇게 벌어. 그래서 팁으로 알던 친구는 뭐 300, 400만 원 벌 한 달에 그 버는 친구들도 사람들도 꽤 봤어요. 아, 그래서 제가 그 미국 뉴스는 너무 많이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그러면 스페인의 최근 뉴스 좀 말씀해 주실 거 있으면.
국내 뉴스만 보다가 오랜만에 이제 연초에 스페인 언론을 들어가 봤어요. 근데 이민자 뉴스가 상당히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프리카에서 스페인으로 건너오는 불법 이민자가 원래 수년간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최근에 급격하게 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페인 내무부가 이제 발표한 거에 따르면 아프리카에서 까나리아 제도, 이 까나리아 제도가 북아프리카 옆에 있는 스페인령 제도인데 까나리아 제도로 46,843명의 불법 난민이 유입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작년 통계인데 이 통계가 2023년에 비해서 17.4%가 증가를 했고 역대 최대 수치라고 하더라고요. 오면서 많은 수의 이제 난민이 사망을 하거나 실종이 되거나, 네, 어린이들도 많이 오는데 어린이들이 이렇게 튜브 같은 거를 이제 몸에 안고 발견이 되거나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대요.
아, 배가 전복돼서. 네네.
근데 왜 그러면 이렇게 불법 이민자가 위험을 무릅쓰고 계속 스페인으로 건너오느냐? 수년 전만 해도 프랑스 쪽으로 굉장히 많이 갔었거든요.
프랑스나 아니면 뭐 남유럽, 이탈리아 쪽으로도 많이 가고. 근데 최근에 스페인이 좀 불법 이민자 혹은 이민자에 대한 정책을 약간 완화했어요. 그래서 스페인으로 많이 오고 있는 건데, 왜냐하면 온 유럽이 최근에 이민자가 옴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좀 문제들이 많잖아요. 범죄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또 종교적인 갈등도 있고 하면서 대부분의 유럽 국가가 이민을 좀 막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유일하게 스페인이 이주를 장려를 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이태리나 독일, 프랑스 이런 나라들에서 지금 반이민자 정서가 아주 심해지는데 왜 스페인은 그 반대 방향으로 갈까요?
이게 그러니까 국가에서는 반이민 정서가 여전히 존재하긴 하는데 이 스페인 총리가 최근에 국가 번영을 이끌 방법으로 이민자 수용을 선택을 했습니다. 핵심은 증오하고 이를 배척하는 게 아니라 잘 관리를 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경제 성장을 이끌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 이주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스페인이 출생아가 줄어들면서 경제적인 동력을 잃어가고 있다고 판단을 했고 실제로 노동력이 굉장히 부족해지고 있고 고령화 사회가 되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사실 지금 그런 상황이긴 한데, 그래서 유럽이 발표한 EU 회원국 중에 합계 출산율이 스페인이 정말 낮대요. 그걸 좀 타파할 방법으로 이민자를 좀 수용하는 방식을 택한 거고요. 근데 이런 영향이 사실 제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그러면 스페인 국민들의 좀 정서나 받아들이는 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냐 했더니 이게 사실 그 지지하는 당마다 당연히 다른데 많은 스페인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있는 건 사실이다. 제가 바르셀로나에 이제 살다 왔고 2023년에도 갔는데 확연히 수년 전에 비해서 좀 분위기가 달라지긴 했고 그리고 범죄율이 증가를 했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 OECD 38개국 중에 스페인이 지난 4분기부터 올해 3분기까지 성장률이 가장 높은 국가로 이제 그리스가 나타났고 두 번째가 스페인으로 나타났는데 3.5%를 기록을 했어요. 근데 그 원인, 근거 중에 하나가 원래 가장 문제가 노동력의 문제가 있었는데 이민자에게 문호를 열어서 그 영향으로 OECD 경제 성장률이 많이 늘었다. 이게 또 긍정적인 영향이라고 하더라고요.
가르쳤던 학생들, 독일 학생도 있고 이번에 네덜란드 학생도 이야기하잖아요. 반이민자 정서 너무 심하대요. 그리고 그 네덜란드에서도 그 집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지고 암스테르담만 해도 아파트 월세가 어마어마하게 비싸대요. 또 구하기도 힘들고. 자, 그런데 이민자들한테는 정착할 수 있는 뭔가 주거지를 제공해주니까 이게 뭐냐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범죄율도 높아지고. 그래서 예전에 네덜란드가 아니다, 예전에 독일이 아니다 라고 하는 그런 정서가 심하대요. 그러니까 제가 걱정하는 건 이제 스페인도 조금은 이전 나라들이 겪었던 그런 전철을 조금은 더 덜 밟으면서 조금 나아지게끔 정책을 펼치는 게 어떻겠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가장 이제 지금 신음하고 있는 게 까나리아 제도인데 까나리아 제도는 사람들이 인터뷰를 좀 봤는데 영상을 이제 까나리아 제도는 스페인 땅이 아니다. 너무 불법 이민자들이 많이 와서 사실상 아프리카, 북아프리카 출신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있는 거예요. 까나리아 제도 자체에. 그런 좀 고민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까나리아 제도가 휴양지로 되게 유명한 곳이었는데 휴양을 즐기러 이제 까나리아 제도를 안 갈 거다. 유럽 사람들이. 다른 데로 갈 거다.
자, 미국 같은 경우에 그 트럼프가 당선되었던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트럼프가 국경 닫아버리겠다고 했잖아요. 더 이상 불법 이민자 못 들어오게 이제 완전히 봉쇄해버리고 있던 사람들 다 그냥 자기 나라로 돌려버리겠다. 왜냐하면 바이든 때 바이든 대통령이 불법 이민자들을 많이 난민의 형식으로서 많이 받아줬잖아요. 그래서 그 난민들이 어디로 처음에 많이 갔냐면 텍사스로 많이 몰려 있었어요. 이제 텍사스 주지사 입장에서는 감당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난민들 받아들이자고 찬성했던 그 민주당 주지사가 있는 그 주들한테 내가 나눠서 보내줄게. 그래서 버스에 태워가지고 뭐 시카고로 보내고 뉴욕도 다 보내버렸어요. 뉴욕만 해도 안 그래도 노숙자 문제가 어마어마하게 심각한데 거기다가 난민들까지 이제 몰려드니까 감당하기 힘든 상황이 돼버렸죠. 그러면 거리는 막 지저분해지고, 그리고 뉴욕시 재정도 이 사람들을 지원해주기 위해서 엄청나게 뭐 지원이 그 사람들에게 가야 된단 말이죠. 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떻겠어요? 이 사람들이 안 들어왔으면 우리가 받았을 그 혜택을 우리가 낸 세금이 이 사람들한테, 우리한테 오지 않고 그 사람들한테 가는 게 아닌가. 자, 그래서 그런 반이민 정책이 아주 심했는데, 그래서 트럼프가 당선되었던 그 요인 중에 하나가 반이민 정서였다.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잘못됐다, 잘했다 이거를 말하기 참 힘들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미국 사람 입장이었으면 나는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
참 약간 좀 딜레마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좀 해결이 돼야 할 문제인데 앞으로 또 다양한 미국 소식 우리 교수님과 나눠보겠고요. 저도 스페인에서 또 중요한 이슈들이 있으면 이렇게 하나씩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세상 보고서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